안녕하세요. 범이구독의 범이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요, 삼 탄이죠. 이십팔 일차 운동이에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열 번 팔굽혀펴기. 와우! 세 세트죠. 네, 바로 점프 런지, 발 바꿔 점프 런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플랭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잇몸 일으키기를 해볼까요? 다섯 번. 아우, 스쿼트를 해보냈네요. 아우, 줄이 안 갖고 와서. 네, 잇몸 일으키기, 아니, 스쿼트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일 분 동안 쉬도록 하겠습니다.
좀 쉬어야죠.
아, 쉬고 있는데 이거인데요? 얼마 남았나요?
이십오 초, 이십삼 초 남았습니다.
네. 어, 이제 구 초 정도 남았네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말하란 소리 같네요. 점프 런지, 발 바꿔 점프 런지.
으차. 네, 플랭크 될까요?
십 초 안 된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? 조금 더 할게요, 그럼. 네, 네, 이번에
네.
개 힘드네요. 아, 스쿼트 계속 할 것 같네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어. 오, 비우.
일곱,
깜짝이야.
아홉, 열. 스쿼트.
스쿼트. 스쿼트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, 일 분 쉬어야죠.
예, 무릎에서 소리 나는 거예요, 지금?
네, 무릎에서.
벌써 무릎에서 소리가 나요?
뼈가 붙어있나?
좀 앉아서 쉬세요.
아니, 앉으면 힘이 풀려요.
아, 그래요? 알겠어요.
복싱 선수 봐봐요. 안 앉잖아요. 힘이 풀리니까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삼십 초? 어? 왜 하는 건 일 분이, 아, 삼십 초와 영 점 영영영일 초 같네요, 또.
음.
이번에도 이 탄처럼.
숨 좀 고르고요. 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벌써요? 아, 이십 초가 왜 일 초예요? 그럼 오 초 하는 거네요.
오, 사, 삼, 이, 일,
오 초시네. 난 공부는 바꾸진 않은데.
셋,
에? 다섯 번 아니었어요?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포기해버렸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. 지금 이, 이 세트 했죠?
네, 세, 이제 마지막 세트예요. 지금 하는 게.
아, 그래요?
네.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됐습니다. 바로 윗몸 일으키기.
네.
하나,
안 되네요, 아직.
둘, 셋, 넷,
아, 찢어질 것 같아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하나. 할 수 있습니다.
네!
열. 예, 스쿼트 마지막 세트 열 개.
자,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장딴지 힘주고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종아리입니다.
종아리가 나오네요. 네.
아홉, 열.
네.
이제.
여기까지 범이 홈트? 네, 얘기했네요. 범이 홈트였습니다. 그럼 삼 탄 여기까지 마치고요. 다음에 봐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!